자, 여러분. 오늘은 이십 년 전, 그러니까 지금보다 훨씬 더 보수적이던 그 시절로 시간을 되돌려 보겠습니다. 그때는 간통죄라는 게 있었습니다. 배우자가 바람을 피우면 단순히 가정 문제로 끝나는 게 아니었어요. 경찰에 고소할 수 있었고 재판에 세울 수도 있었습니다. 간통이란 건 단순한 도덕적 일탈이 아니라 법적으로도 범죄였던 겁니다. 그 시절 작은 시골 마을에서 누구나 부러워하던 부부가 있었습니다. 바로 김정수와 이미정. 정수는요, 젊은 시절부터 성실함으로 소문난 사람이었습니다. 부모님 농사일을 도우며 자라 책임감이 강했고 마을 사람들에게도 인정받던 청년이었죠. 미정은 고운 외모에다 부드러운 성격으로 학교 다닐 때도 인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화려함보다는 안정감을 택했고 성실한 정수를 믿고 결혼했습니다. 결혼 후에도 두 사람은 마을에서 모범적인 부부로 불렸습니다. 두 아이와 함께 소소하지만 따뜻한 가정을 꾸려나갔죠. 모든 건 그날 미정이 동창회에 다녀오면서 시작됩니다. 이십 년 만에 모인 친구들. 한껏 꾸미고 나가던 미정의 얼굴은 들떠 있었습니다. 그날 그녀는 과거 학창시절 짝사랑했던 한 남자와 다시 만나게 됩니다. 그 남자, 도시에서 사업을 하다 실패하고 시골로 내려온 상태였죠. 술자리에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 그들은 서로의 외로움을 파고들게 됩니다. 미정은 주부로서의 단조로운 삶에 지쳐 있었고 그 남자는 실패와 상처로 위안을 찾고 있었죠. 그렇게 둘은 다시 연락을 시작합니다. 동창회 이후 미정은 달라졌습니다. 화장을 더 짙게 하고 옷차림도 달라졌습니다. 저녁이면 친구들 모임 간다며 자주 나갔고 집안일은 소홀해졌습니다. 정수는 눈치채지 못할 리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우리 미정이는 그럴 리 없어라며 마음을 다독였습니다. 성실하고 가정적인 아내라는 믿음 때문이었죠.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미정의 시선은 점점 집이 아닌 다른 곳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운명처럼 찾아온 날, 정수는 아내의 가방 속에서 휴대폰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충격적인 메시지가 가득했습니다. 오늘 밤 그곳에서 기다릴게. 너 없으면 나는 못 살아. 정수의 심장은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머릿속이 하얘지고 손은 덜덜 떨렸죠. 그는 아내를 곧바로 추궁하지 않았습니다. 믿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설마 내 아내가 그럴 리가. 하지만 이미 정수의 마음속엔 불길한 예감이 깊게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운명의 그날 밤이 찾아옵니다. 미정은 친구 만나러 간다며 외출 준비를 합니다. 정수는 말없이 그녀를 따라 나섭니다.
골목을 돌아 버스를 타고 그리고 결국 모텔 앞에 도착한 미정. 그녀는 기다리던 남자와 만나 웃으며 들어갑니다. 그 순간 정수의 눈은 충혈됐습니다. 저게 내가 사랑했던 여자 맞아? 내 자식들의 엄마가 맞아? 정수는 근처 가게에서 작은 칼을 샀습니다. 머릿속은 이미 이성보다 분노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모텔 문을 박차고 들어가자 눈앞에는 충격적인 장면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아내와 불륜남이 한 침대 위에서 서로를 끌어안고 있었던 겁니다. 이 배신자들아! 정수는 울부짖으며 칼을 휘둘렀습니다. 불륜남은 황급히 몸을 가리며 달아나려 했지만 칼날은 순식간에 그의 하체를 향했습니다. 그리고 남성의 상징을 잘라버렸습니다. 순식간에 피가 튀고 방 안은 아비규환이 되었습니다. 아내는 비명을 지르고 불륜남은 고통에 몸부림쳤습니다. 그날 사건은 순식간에 경찰에 접수됐습니다. 시골 마을은 발칵 뒤집혔죠. 아내의 외도를 참지 못해 불륜남의 성기를 절단한 남편. 신문과 방송은 앞다퉈 이 사건을 보도했습니다. 정수는 체포됐습니다. 재판정에 서게 된 그는 고개를 숙이고 말했습니다. 저는 순간적으로 눈이 멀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정수를 동정했습니다. 내가 그 입장이었어도 미쳐버렸을 거다. 하지만 법은 냉정했습니다. 정수는 특수상해죄로 징역 오 년형을 선고받습니다. 교도소에서의 삶은 힘겨웠습니다. 정수는 매일같이 후회했습니다. 차라리 그냥 이혼했더라면 내 아이들이 아버지 없는 세월을 보내지 않았을 텐데. 그는 매일 밤 자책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이들이 면회 오던 날엔 말없이 손만 잡아주다 돌아서곤 했죠. 오 년 뒤 정수는 세상 밖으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이미 달라져 있었습니다. 가정은 산산조각 나 있었고 아이들은 아버지를 원망하는 마음과 연민을 동시에 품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여전히 그를 수군거렸습니다. 저 사람이 그 사건의 주인공이야. 정수는 결국 평생을 고개 숙이며 살아야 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단순한 옛날 사건이 아닙니다. 오늘날에도 여전히 불륜은 가정을 파괴합니다. 스마트폰과 에스엔에스, 수많은 유혹이 가까이에 도사리고 있죠. 하지만 꼭 기억해야 합니다. 불륜의 끝은 파멸입니다. 그리고 배신 앞에서 분노로 대응하면 또 다른 파멸이 뒤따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약속을 지키는 것, 그리고 배신을 마주했을 때는 지혜롭게 이성적으로 대응하는 것. 그것만이 가정을 지키는 길입니다. 김정수의 인생은 한순간의 선택으로 무너졌습니다. 배신, 그리고 분노. 그 두 가지가 가정을 파괴한 겁니다.
여러분, 혹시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남으셨나요? 그렇다면 꼭 기억하세요. 불륜은 절대 행복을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분노는 결국 자신을 파괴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경고가, 또 누군가에게는 교훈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가정이 가장 소중한 보물이라는 걸요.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언제나 행복하세요.